서울, 대한민국의 활기찬 중심지에서 예상치 못한 놀라움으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태양이 간신히 떠오르고 도시가 깨어나기 시작했을 때 경험 많은 케이비에스 기자의 보도가 생방송으로 나갔습니다. 그 뉴스의 내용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두 주요 인물, 이동건과 조윤희가 명품 신라호텔에서 재혼식을 거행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소식은 부부의 삶뿐만 아니라 전체 한국 연예계에 파장을 냈습니다. 오전 일곱 시에 정확히 시작된 재혼식은 이동건과 조윤희의 가까운 친척들이 주로 참석한 친근한 행사였습니다. 부부는 이 행사의 성공을 보장하기 위해 행사의 모든 세부 사항을 신중하게 계획했습니다. 재혼식을 준비하면서 부부는 서로에 대한 헌신과 사랑의 증거로 일억 원에 달하는 다이아몬드 반지를 구입했습니다. 그들의 딸, 로아는 부모에게 반지를 전달하는 명예를 받았습니다. 그녀의 형 민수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로아가 부모에게 반지를 건넨 후 희망으로 눈이 빛나는 민수는 그의 가장 깊은 소망을 표현했습니다. 우리 가족이 영원히 행복하길 바랍니다. 엄마와 아빠, 저를 절대로 떠나지 말아주세요. 저도 동생을 원합니다. 그의 말은 단순하지만 깊은 뜻을 담고 있어 모든 참석자들의 마음을 끌어당겼습니다. 로아의 진심 어린 말과 민수의 진심 어린 소망을 듣고 이동건과 조윤희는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순간의 감정은 투명했습니다. 로맨틱하고 감동적인 장면은 팬들이 기쁨을 숨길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부부의 사랑 이야기는 항상 팬들의 관심을 끌었지만 이번 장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이전에 이동건은 인기 티비 프로그램 불편한 삼남에서 전 아내 조윤희와 재결합하려는 의도를 밝혔을 때 널리 주목받았습니다. 그의 프로그램에서의 정직하고 개방적인 태도가 시청자들에게 호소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조윤희를 되찾기 위한 노력을 가장하거나 숨기지 않고 공유했고 그의 진정성이 감동적이었습니다. 과정에서 이동건은 그들의 딸, 로아가 그들의 재결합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가 딸과 보낸 순간들은 그에게 가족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대한 그의 관점을 바꾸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티비 화면을 통해 시청자들은 이동건이 조윤희에게 보내는 진정성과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는 변했음을 증명했고 더 이상 무관심했던 남편이 아님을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두 번째 결혼식 이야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말하자면 모든 끝은 새로운 시작일 뿐입니다.